여기 교행차로인데 앞에 보시면은 오른쪽 아래에 그 볼록 튀어나온 게 있어갖고 조심하셔야 돼요. 차가 주차되어 있었으면 조금은 좀 힘들었겠네요. 아유, 올라가는 길 아주 스무스해요. 그리고 이게 들어오는 길은 쉬운데 나가는 길은 그 엘리베이터를 끼고서 돌아야 돼가지고 이게 출구가 조금씩 애매하네요. 역시 백화점 주차장 다워요. 이게 바로바로 계속 올라가는 것보다 약간 이렇게 돌아서 올라가는 게 전 좋은 것 같아요. 그러면 안 어지럽잖아요, 그죠? 여기는 바로 꺾지 않고 저기 앞까지 가서 나가야, 한 바퀴 크게 돌아서 나가야 되네요. 저도 정산 완료일까요? 아, 회차 차량. 저는 회차입니다. 건물이 오래되다 보니까 조명을 이렇게 설치하는데 약간은 무서운 느낌이 들어요. 이 건물도 엄청 오래된 걸로 알고 있어요. 앞차가 못 나가구나. 큰일 나, 여기는. 진짜 큰일 나요. 일로 나간가? 자, 어쨌든 오늘도 출차 완료했습니다.